더 될라 이거요?
먼저 쓰던 거 넣자. 어디 갔어? 아까 그거? 언니 아까 그거.
얘 영상 찍고 있어 지금.
그거 어딨어? 쓰던 거. 쓰던 물풀.
그거 살살 좀 합시다.
예. 언니 벌써 다 했어?
아니, 더 만들 거야. 업그레이드 시킬 거야. 세상에 누가 이렇게 안 좋은 액괴를 가지고 있겠니?
근데 언니는 왜 별로 안 섞었는데 이만큼이야?
뭐가?
언니 별로 안 섞었는데 왜 이만큼이나 했어? 됐어?
뭔 소리야?
언니 별로 안 섞었지 않아?
난 뭐? 가.
아니 그게 아니라 언니 별로 안 섞었지?
뭘 별로 안 섞어?
이거.
뭘? 클레이?
아니 물풀.
아, 나 물풀 전에 액괴 놨어.
언니 이거 뭐야?
깨져?
갑자기 뭐가 있길래 물인 줄 알았는데 물풀이었어.
앞에까지 막을 필요 없네. 아이, 멍청하게. 방벽 안 들고 때리기만 하는 거지.
지금 영상 찍고 있.
아버지?
영상 찍고 있다고?
응.
오, 뭐야, 이거.
물 샌다.